마이크는 크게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해요. 뭐 리본 마이크나 뭐 압전, 압전 방식 마이크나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크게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데, 그 중에 하나는 이제 다이나믹 마이크죠. 다이나믹 마이크는 보통 노래방 마이크라고 생각하시는 것도 편해요. 뭐 가수들이 주로 부르는 마이크, 마이크이기도 하고요. 어, 인터넷 검색해 보거나 쓰시면은 가장 간단한 뭐 스위치가 있는 방식의 마이크, 그리고 이제 어, 가장 유명한 그 S사의 그 에스엠 오십팔, 예, 이 마이크 가장 많이 쓰긴 하죠. 요거는 이제 베타, 베타 오십팔이고요. 이거는 오십칠 가장 많이 씁니다. 어, 뭐 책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잖아요. 그 다이나믹 마이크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가장 큰 특징은 튼튼하다, 내구성이 강하고 뭐 그 습기랑 이런 것들에 있어서 뭐 견고하다. 예, 견고해요. 어, 지금 이게 십 년? 십 년이 넘은 모델이기도 한데 아직도 잘 쓰고 있어요. 성능이 그렇게 나빠지지도 않고 그동안 야외에서도 많이 쓰고 뭐 비 올 때나 뭐 이럴 때 쓰기도 했는데 그렇게 뭐 망가지거나 성능 이상을 느끼지 못해요. 예, 망가지지가 않아요, 이게. 어, 보통 다른 마이크는 하다가 떨어지면은 막 그 떨어진다는 게 무대에서 막 실수로 놓치거나 이렇게 되면은 마음이 아픈데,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떨어지면 처음에 드는 생각은 아, 주워야겠다, 이 정도 생각이 들 정도로 이게 망가졌다라고 딱히 생각하지 않고 쓰는 것 같아요. 망가지질 않아서, 어, 망가지질 않아서 지금도 잘 쓰고 있습니다. 어, 슈어사 거를 잘 쓰는, 잘 쓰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런 것 같아요. 튼튼해서. 예, 튼튼해서 보편적이어서 자주 쓰는 것 같고요. 예, 특징은 예, 그렇습니다. 그 마이크에 대해서는 하, 참 제가 할 말이 참 많아요. 그래서 마이크에 대한 기본적인 이론만 얘기하고 따로, 따로 시간을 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어쨌건 그 이 마이크는 안에 진동판이 있다고 그래요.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이제 이런 것도 옛날에 그 종이컵으로 소리 전달해 본 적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그 진동을 통해 소리를 전달하게 되는데, 많이 보신 거예요. 진동판이 있어서 그 진동판에 뭐 코일이 감겨져 있어서 진동판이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소리가 전달되는 단순한 구조라고 하는데, 약간 그 분리를 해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게 약간 그 오칠은 약간 비슷하게 생겼죠? 어, 해서 진동판이 안에 움직여서 그 소리가 전달돼서 소리가 나간다고 하네요. 이것도 분해를 해보면, 아까 이게 튼튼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어디 가서 이게 고장난 마이크가 막 여러 개가 고장이 났다고 해서 가서 본 적이 있는데, 어, 여기가 망가진 경우는 별로 없었어요. 대부분 뭐 선이 끊어, 노, 노후돼서 선이 끊어졌거나 뭐 이런 경우가 있어서 선만 납땜하니까 다시 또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쨌건 튼튼한 모델이고, 저희도 한 열 개 비율로 했을 때 지금 십 년 동안 두 개 정도? 두 개 정도 망가진 것 같아요. 물론 어느 정도 관리를 했기 때문에 그 정도 망가졌을 수 있, 있겠지만요. 관리가 안 되는 데는 뭐 열 개가 있어도 열 개 다 망가지고요. 관리를 잘 한 경우에 십 년 동안 열 개 중에서 한 두 개, 세 개 정도 망가진 것 같아요. 어쨌든 튼튼합니다. 특징은 튼튼하고, 어, 습기에도 강하고, 특징은 예, 소리가 가까이서 불러야 돼요. 제가 개인적으로 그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김제동의 마이크 잡는 법이라는 어떤 유튜브 동영상이 있어요. 그걸 한번 보시면 그 마이크에 대한 이해가 좀, 어, 잘했어요. 뭐 잘 해놨는데, 전 개인적으로 김제동 씨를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분 그 마이크를 잡는 걸 보면은 항상 이렇게 잡으세요. 이렇게 잡으면 좋은 게, 이 마이크는 그 멀리 있으면 소리를 못 받아요. 어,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한 삼십 센티미터 이내 이렇게 있어야지 소리를 잘 받는데, 어, 그분 보면은 항상 이렇게 마이크를 잡더라고요. 이렇게 하거나 뭐 이렇게 하거나. 전 사실 개-, 가장 좋은 게 이제 턱 이 끝에, 가-, 특히 강의를 하시는 분들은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좋은 게 이렇게 턱에 붙이고 있으면 고개 이렇게 돌려도 항상 소리가 일정하죠. 이렇게 있으면 고개를 돌리면 소리가 왔다 갔다 해요. 어쨌든 이 마이크의 특징은 가까이서 불러야 된다. 어느 정도 그 진동판이 울려야 되기 때문에 그 큰, 큰 음압을 견딜 수가 있고, 대신 이제 성능이 나쁜 건 아닌데 이따 이야기하는 컨덴서 마이크에 비해서는 약간 감도가 떨어지죠. 소리 감도가. 하지만 대신 튼튼해요. 예, 큰 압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장점들이 있고 사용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. 어찌됐건 진동판 물리적으로 하는 그 구조라 그 단순하게 만들 수가 있어서 단순한 구조로 튼튼하게 만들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찌됐건 단순하고 튼튼하고 가장 많이 쓰고 악기 쪽에 많이 쓰는 마이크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